쌍둥이다. 쌍둥이다.
그럴 것 같았어요.
물론 이제 둘 다 정말 잘 크는지는 앞으로 쭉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쌍둥이인데?
네. 좋아요.
<laughs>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이제 오늘이 한 5주 4일인가 되는 걸로 아는데 입덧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여러분, 그 사이에 제가 이틀을 땡겨가지고 병원을 왔어요. 강태한테 말하고. 둘째가 아닌 셋째가 되었네요, 여러분.
쌍둥이다.
사실 쌍둥이를 좀 바랬어요. 너무 힘들겠지만 우리는 셋째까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강태한테 임밍아웃을 빨리 했잖아요, 여러분. 사실 빨리 한 게 쌍둥이일까봐. 왜냐면 쌍둥이면 안 알려줄 거예요, 또. <laughs> 아, 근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나 진짜 너무 좋아. 저 다이 임신했을 때 갈비뼈가 진짜 찢어지는 것 같았는데 이번에는 그냥 부셔지겠네요. 근데 그래도 좋아. 그 강태 이제 시할머니 시할아버지네 놀러 가야 되는데 강태 쪽 그때 말할까? 우선 제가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아, 이강태 바보야. 이란성 아기 집이 따로 있어서 이란성이래. 너무 귀여워. 넌 잘 커줘야 돼. 우리 집은 행복한 집이야. 여러분, 저 집에 가요. 여러분, 저 집에 왔어요. 하하하하하. 다혜가 이렇게 도형 넣는 걸 좋아해요. 뚜이는 우다다 채널에 정말 많이 나오는 거 알아?
메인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 뚜이 엄청 많이 나와.
응. 이게 원래 어떻게 넣냐면 요거잖아. 이렇게 딱 넣어서 밥 주는 거거든, 이렇게.
뽀뽀 밥 주는 거예요.
이렇게 밥 주는 건데.
근데 다혜는 아직 저거를 아직은 잘 못해.
메인 게임을 못하고 서브 게임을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넣는 거를.
아, 여러분, 저 입덧 진짜 심해요, 입덧.
이번에 왜 이렇게 심하지? 다이어트 때는 안 그랬었는데. 아, 여러분, 이번에 애기 나오면 여기 임신 1회당 1태아는 100만원, 다태아 140만원 지원해준대.
아, 근데 오늘 나왔더라고, 하나로.
그거 아니, 여러분 있잖아요.
응.
아, 테라가 뭐 자꾸, 자꾸 쌍둥이면 어떡할 거냐.
응.
쌍둥이면
아니, 두 개 이식을 했으니까.
어떡할 거냐면 뭐 자꾸 그러니까. 뭐야, 이건 1.7이고 이건 1.2인데? 뭐야?
응. 어디가? 그 가로, 세로 이렇게 다 다르게 될걸?
1.7, 1.2. 여튼 아무튼 테라, 아, 다이아 요만해, 동생이.
아, 좀 제대로 봐. 관심 있게.
우리 테라, 다이랑 봐.
아, 진짜 너무 짧잖아. 같이 봐야지.
뭐야? 뽀뽀. 동생 뽀뽀해준다.
아, 뽀뽀! 쌍둥이는 이제 부모가 쌍둥이를 키울 수 있는 부모한테 내려준다는 거야, 하늘이.
응. 우리 못 키워? <laughs>
<laughs> 우리는 아닌가 봐. 아니, 내가 봤을 때 여기 병원이 이제 초기 때부터 많이 보는 병원이니까 초음파가 좋지 않을까 싶어.
응. 응.
근데 바로 보인다고, 잘 보인다고 하시더라고.
아기야.
아기 집 잘 잡아.
방금 아기야라 그랬어.
뽀뽀해, 뽀뽀.
뽀뽀해. 동생한테 뽀뽀해.
왜 뽀뽀해주지? 신기하다. 다혜가 뽀뽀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아기야.
어머, 요조숙녀처럼 앉아있어.
아기야.
얘는 왜 이래?
얘는
채널에 출연 욕심이 좀 강해. 내가 보면 이뚜이가.
이거 한번 이거 읽어줄게. 아까 읽어줄까 말았는데. 임신 1회당 1태아 100만 원, 다태아 140만 원, 쌍둥이 이상 말하는 거예요.
응. 우리 근데 1태아가 다이 때부터 100만 원 받았잖아. 바우처 카드로 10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마 병원에서 쓸 수 있고, 우리는 다의 저 100만 원을 유모차에 샀어. 그치?
100만 원에 바우처 받고 그다음 이제 또 우리 안산시에서 100만 원 받았잖아.
아, 그렇게도 줘?
안산시에 100만 원 받고 200만 원 결제 샀지. 우리 돈 40만 원.
아, 그럼 240이었어?
그리고 이제 둘째 차는 300. <laughs>
야, 강태 안 아쉽냐? 너 쌍둥이 아니어서? 나는 아쉬워. 아, 그래?
다 좋아. 쌍둥이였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어.
아, 그래?
시끌벅적하고 집안이.
응.
근데
<laughs> 시끌벅적.
이제 단점도 있지. 아, 단점이 아니고 이제 많이 이제 제한이 당하지 나한테.
우리 어떤 제한?
크기 전까지는 좀 많이 고되지 않을까.
하나를 키운다는 생각과 여러분 둘을 키운다는 생각은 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뽀뽀.
아!
어떻게 연애하는 기분이었어.
정말 빨리 쫓아라 빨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또 비밀의 방에 와 있어요. 강태는 지금 똥 싸고 있고요. 제가 바보같이 지금 제가 쌍둥이 임신을 하고 당일 첫날 빼고 그 다음 날부터 지금까지 근심 걱정이 너무너무 많아요. 진짜. 일을 어떻게 빨리 해결을 해서 선생님들을 투입을 시켜야 되겠다. 제가 애견 미용기를 하는데 선생님들을 빨리 투입을 해야지 이게 쌍둥이 가지신 분들을 보니까 거의 20주부터 30주까지 갑자기 입원하는 경우도 있고 일을 아예 할 수도 없고 30주, 20주부터인가 30주부터 사람마다 케바케인데 숨이 안 쉬어진대요. 아, 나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워. 급한 마음에 강태는 지금 쌍둥이인 걸 모르잖아요. 제가 또 속이고 있잖아요. 근데 급한 마음에 우리 실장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출근 일자를 맞추겠다고 전화하자마자 그게 있잖아요 이러면서 저 쌍둥이래요. 봐.
아, 실장님, 저 있잖아요. <laughs> 쌍둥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나를 이러고 쳐다보는 거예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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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그래서 제가 순발력은 또 빨라요. 실장님한테 이렇게 말을 해야지 실장님이 나를 도와주러 나오니까 거짓말 친 거다라고 해요. 지금 둘이 아니라 셋이라서 진짜 저희 같은 경우엔 차부터 시작해가지고 걱정이 너무 많아요. 저는 원래 걱정이 많아요. INFJ거든요. 인프J, J 뇌에서 생각이 떠나지 않는 사람인데 이제 저는 진짜 생각이 떠나지 않아서 아 이것도 진짜 너무 무섭고 한번 상황 봐가지고 오픈을 할까 싶어요. 근데 강태가 지금 똥 싸고 나오고 있어가지고 우선은 다음에 또 찍을게요. 이거 첫째인지 둘째, 셋째인지 어떻게 알아요?
네. 더 경부 쪽에 가까이 있는 게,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더 가까이 있는 게 첫째예요.
아,
쪽에 위치한 게.
위치는 안 바뀌어요? 만삭까지?
아니요. 자주 바뀔 거예요. 네.
오,
네. 오른쪽 애기, 왼쪽 애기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긴 해요. 여기는 둘째. 둘 다 아주 크기도 좋고요. 심장도 잘 뛰고 있어요.
네.
뭔데 이게?
할머니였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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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였어요.
약 아니야?
할머니였어요.
애기야.
애기 소리 듣자. 네 애기, 네 동생 소리 듣자.
애기야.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여러분 이제 화면에 같이 넣어드릴게요. 나오죠 나오죠. 봐봐봐.
어머, 요만해.
지금 그거보다 더 작아.
그러니까.
소리 들리지?
이거야?
어. 이것도 심장 소리.
요만한 게 심장 소리야 이래?
어. 오케이. 이거 설명해 주면 되는 거야.
초음파로 자궁 내 임신낭이 관찰된 뒤부터 기재 가능.
어.
야 뭐야? 다태야 뭐야 이거? 쌍둥이야.
<laughs> 초음파를 봐도 몰라? 알았어?
이거 어떻게 알아 이 쌍둥이인 거를?
두 개잖아. 얘 하나, 얘 둘이잖아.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도 얘는 첫째고.
와.
아니 아까 영상에서도 첫째 심장 소리 듣는다 그러고 그 다음에 둘째였어. 몰랐어? 진심? <laughs> 아 진심 몰랐냐고. 진심으로 진심. 어때?
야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야 이 쌍둥이 확률이 이렇게 쉬워?
아니 엄마, 아니 여러분 저희 이거 배아 이식할 때 두 개가 쌍둥이 될 확률이 거의 없다 그랬어. 근데 나도 놀랬어.
잠시만 이것도 잠시만 이것도 나 빼고 편집자님 다 아는 거야?
그치? 우리 지금 아니 근데 강태 너 기억 안 나? 내가 너 여기 앞에서 선생님이랑 통화하다가 그러니까 내가 엄청 예민했잖아. 근데 일 걱정이 너무 많이 되는 거야.
그래.
쌍둥이를 이랬잖아.
그때 너가 나 쫑긋 이러고 나 쳐다봤잖아.
기억나. 아, 나는 네가 또 소리는 그 거짓말 친 줄 알았어.
그때 내가 거짓말이라 그랬거든. 실장님한테 치는 거짓말이라고. 근데 그걸 믿었어?
응, 믿었지.
그리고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쌍둥이네 너 나한테 이러고 갔잖아.
그거?
어, 왜 그런 거야?
TV 보니까 쌍둥이 나와서 그냥 쌍둥이 하려고 했는데 그냥 무슨 소리야.
어, 그래? 그래서 내가 일부러 반응 안 했잖아.
응.
저기에 반응하면 내가 지는 거다 이러면서. 그래서 우리는 태명도 두 개 지어야 돼서 내가 너가 자꾸 태명 짓는데 내가 안 듣고 있었던 거야.
태명은 지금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소자랑 사자 하겠습니다.
소자.
제가 소중한 자식, 사자랑 사랑하는 자식. 자, 이거 아빠 보면 기겁하겠다. 아우, 이게 그게 뭐지? 일란성, 이란성 있지?
이란성, 이란성.
이란성이래?
어.
어떻게 알아, 그거를?
이게 아기 집이 따로 있으면 이란성이래. 그리고 우리는 배아를 따로따로 넣었잖아. 그러니까 일란성은 하나가 이렇게 같이 복제가 된 거지.
그래.
제가 말을 잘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러분 이게 근데 무서워.
나는 당연히 너무 행복하고 좋아. 근데 무서워, 나도.
나도 무서워.
나 고생했어. 오늘 저 지금 1년 뒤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저 밥 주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저 이렇게 밥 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다해 내년에 유치원 보내야겠다. 여러분, 제가 임부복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 임부
두 개를 대회했어요.
그치, 내가 그래 속으로 내가 얼마나 나는 하나면 상관이 없어. 하나면 난 만삭까지 일을 할 수 있는데 응.
아, 테라, 너 이번에 근데 자연분만 할 생각 하지 마라.
안 할 거라고.
근데 쌍둥이는 언제까지 안정기간이야?
내가 그러니까 안정기간은 임신 중간에 없긴 한데 여쭤보니까 9주는 넘으면 안정기라고 하더라고.
아, 좀.
근데 애들이 너무 잘 붙어 있대.
아, 그래. 그럼 정말 좋은 소식이네.
그리고 크기도 좋대.
아, 진짜?
아니 나도 임신한 당일은 너무 좋았단 말이야. 근데 당일 빼고부터는 근심 걱정이 가득하니까 내가 그래서 자꾸 엄청 예민했던 거야.
그럼 요리 12마리를 키우는 거네?
12 친구. 우리 선생님도 그러더라. 그러면 원장님 12 친구들이에요? <laughs> 나한테. 몰카 어때?
그럼 진짜 기절초풍하겠다, 진짜. 내가 지금 반응이 좀 시원찮아서 그렇지, 진짜 나는 지금 마음속으로 엄청 기절하고 있거든, 지금.
응. <laughs>
이건 내 한탄이야. 그냥 듣기만 해.
그래, 그래. 응.
진짜 제 로망 중에 꿈 하나를 외제차를 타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응.
걷지 아파서 방사선비 내고 이제 티몬에 수술되라고 하니까 일단 괜찮습니다. 애들 아픈데. 그래갖고 이제 이번 연도 돈 뭐 야금야금 모았고 제가 외제차 산다 했습니다.
응.
근데 둘째가 생겼대요.
응.
USB 좀 큰 거 사고 그냥 뒤에 그냥 카시트 좁지만 두 개 뒤에 딱 꼽아 사자 이랬지 뭐.
응. <gasps> 엄마. 유모차도 이제 쌍둥이 유모차여야 돼. <laughs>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안 되네요. 그냥 무조건 카니발 사야 돼.
우리 무조건, 그치. 우리는 선택이 없어.
내가 군대에서 내 동기가 쌍둥이였거든.
응, 응. 응.
이중대가 내가 이중대였는데 쌍둥이 동생은 삼중대로 갔었어.
아, 이게, 응, 응.
근데 꿈에서 요즘 친구들이 엄청 나오더라고.
그 쌍둥이 친구들이?
쌍둥이 친구들이.
그 태몽이야? 태명?
그런 것 같아.
태몽?
이름이 대한민국이 잘 지냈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 요즘.
아니, 왜 자꾸 네 자식이나 얘기해. 왜 남 얘기를 하고 있어? 네 친구 얘기하고.
아니 계속 이렇게 TV에서 쌍둥이가 나오고 꿈에서도 친구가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쌍둥이인 걸 내가 짐작을 했어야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보여줬잖아. 초음파를 바보야.
눈에 버젓이 보여줬는데 모르고. 이래서 남자들이 임신을 했을 때 눈썰미 있게 잘 봐야 돼, 초음파 사진도. 근데 뭐 어쨌든인가 무튼 이러고 그냥 바로 넘어갔어.
왜 그러냐면 난 옆으로 찍은 거 위에 찍은 거 이건 줄 알았잖아.
여러분, 어쨌든 이제 저는 쌍둥이 임밍아웃까지 다 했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쌍둥이고 진짜 셋이고 엄청 열심히 살아야 되고 이왕 <laughs> 오픈한 거 <laughs> 여러분 오픈한 거 이제 삼겹살 파티 하러 가자.
배꼽에 자꾸 뭐 넣으려고 그래.
가자 가자. 이제 삼겹살 먹으러 가자. 냠냠냠. 맛있어? 여러분 저희는 삼겹살 파티합니다. 내가 진짜 정말 목표를 세우고 사는 사람이잖아. 목적을 이루면서 항상. 근데 내 삶에서 쌍둥이가 태어나고 이란성 쌍둥이면은 진짜 나는 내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걸 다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혼자서 하고 살았어. 근데 너무 무섭지 않니? 나는 꿈꾸는 걸 다 이루나 봐. 그러면 우다다 채널을 100만 가는 걸로 해볼까? 그치?